지구상에서 가장 독특한 직업 top five.
우리는 흔히 의사, 변호사, 엔지니어 같은 직업들을 떠올리지만 세상에는 상상도 못할 만큼 독특한 직업들이 존재합니다. 오늘은 지구상에서 가장 독특한 직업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
오 위 전문 사과하는 사람.
일본에서는 누군가 대신 진심 어린 사과를 해주는 직업이 있습니다. 고객을 대신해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는 전문 사과인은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 위 냄새 감별사. 향수회사나 식품회사에서는 특정한 냄새를 감별하는 전문가가 필요합니다. 이들은 훈련된 후각을 활용해 제품의 향을 조절하거나 품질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. 삼 위 롤러코스터 테스터. 테마파크에서 놀이기구를 안전하게 운영하기 위해 전문적으로 롤러코스터를 타며 테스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스릴을 즐기면서도 안전성을 평가하는 것이 핵심 업무입니다.
이 위 파티 동반자.
일본과 미국 일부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파티에서 외롭지 않도록 동행해주는 직업이 있습니다. 손님과 어울려 놀아주는 것이 주된 역할입니다.
일 위 인간 마네킹.
고급 의류 브랜드에서는 옷이 잘 맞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 실제 사람을 마네킹처럼 사용합니다. 오랜 시간 동안 가만히 서 있어야 하는 인내심이 필수입니다.